자, 봅시다. 그 다음 8-15번 문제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변형을 좀 하셔야 됩니다. 뭐냐면 이게 25라는 뭔가가 값이 있는데 우리가 뭔가 계수를 좀 잘 맞춰서 풀어야 되거든. 자, 봐봐. x4승 플러스 여기 25가 있는데 어떤 걸 절반을 해서 제곱해서 25가 나오면 뭐 좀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지. 예를 들면 지금 중요한 게 뭐 10x제곱 있으면 얘 절반의 제곱이 얘다 얘가. 그러면 빼기 10x제곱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가지고 뭔가 해결이 될 거라는 거지. 상황 자체가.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하면 x제곱 플러스 5의 제곱이었지. 의 전체 제곱. 쌤, 근데 10이라는 거는 지금 제곱수가 아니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, 그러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. 뭐냐면 마이너스에 루트 10 곱하기 x의 제곱으로 볼 수 있다. 이거 이렇게 볼 수 있거든. 그러면 이제 이게 합차 공식 구조가 나온다라는 거지. 그러면 한 번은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를 빼고, 자, 한 번은 앞에 거 뒤에 거를 더하면 되는 구조가 나오겠다는 거지. 이렇게. 자, 식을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루트 10의 x 플러스 5 x제곱 플러스 루트 10의 x 플러스 5는 0. 자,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야. 됐나, 여기까지? 자, 근데 여기서 이거 는 0, 이거 는 0 이제 풀어서 근의 공식 각각 사용해서 하는 게 아니고, 자, 이거 각각이 뭐냐면 뭐 하나는 여기에 두 근의 곱이고 하나는 여기에 두 근의 곱이겠지. 알겠지? 자, 알파랑 알파 바, 베타랑 베타 바를 각각 구해서 뭐 하는 게 아니고 내 말은. 자, 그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지금 보니까. 자, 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데 일단은 두 근의 곱은 5고 두 근의 곱은 여기서도 오겠지. 그럼 5랑 5인 것 같은데 요거 더하면 되는 거 아니다 그냥. 그렇지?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답 10입니다. 됐나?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